이엠몰 쇼핑몰은 최근 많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는 온라인 쇼핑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제품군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고객 중심의 서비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엠몰은 다양한 생활용품과 건강 관련 제품을 전문으로 하는 쇼핑몰입니다. 특히 이엠몰은 효과적인 미생물을 활용한 제품들을 주로 판매하고 있어 친환경적인 소비를 지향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엠몰의 로고는 신선함과 자연을 상징하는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이엠몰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외부 채널과의 연동 기능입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들은 여러 플랫폼에서의 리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구매 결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N Pay, Glow Pick 등 다양한 앱과의 연동을 통해 소비자들은 제품에 대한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엠몰에서는 다양한 제품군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EM 초고농축 섬유유연제와 같은 천연 세제 제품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하며 사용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 고객들은 만족 잘 받았습니다 라는 후기를 남기며 제품에 대한 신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엠몰은 정기적으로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크리스마스와 같은 특별한 시즌에는 다양한 스킨케어 제품과 함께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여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고객들에게 추가적인 가치를 제공하며 쇼핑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이엠몰은 친환경적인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쇼핑몰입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이벤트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많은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엠몰에서 쇼핑을 해보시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엠몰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이엠몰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